성내동의 천후신당 용안보살이라고 합니다. 보살님이 저한테 말씀하시더라고요. 왜 신이 다 와 있는 얼굴에 자꾸 손을 대냐고 얘기를 하셨었어요. 저는 이 점안식 할 때 손님이 그냥 무조건 들어왔어요. 여기 화경이 열린 제자였기 때문에 눈을 감으면 이렇게 보이는 형상들이 있어서 점을 봤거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네.
어, 이 유튜브에서 또 처음 뵙는 것 같은데, 어, 간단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안녕하세요. 성내동의 천후신당 용안보살이라고 합니다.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어, 선생님, 이 신내림 받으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지금 이제 사 년 차, 오 년 돼가고 있어요.
이 지금 무속인의 길을 걷고 계시는데, 이 신내림을 받게 된 이유가 뭘까요?
저도 생각하면 그게 되게 지금 신기, 신기한데요.
네.
저는 원래 카페를 운영했던 사람이었고, 이제 프랜차이저를 주면서 운영을 하고 있었던 그냥 말 그대로 애기 엄마, 뭐 남편의 부인이었는데, 저희 아이가 이제 초, 초등학교 입학을 할 때쯤 돼서 신랑이 이제 가게를 접고 아이들한테 이제 전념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이제 가게를 이제 철거 날짜를 잡고 했을 와중에 제가 꿈을 진짜 잘 안 꾸거든요.
네.
꿈을 잘 꾸지 않는데 아이가 계속 다치는 꿈을 꿨어요. 한 이 주 동안 똑같은 장면에 똑같은 장소에서 아이가 다치는 꿈을 꾸다 보니까 뭐가 잘못된 건가 하고 점사를 이 년에 한 번, 삼 년에 한 번 보러 다닌 적은 있는데 믿거나 이런 거는 아니었거든요.
네.
근데 꿈이 너무 안 좋아서 이제 점을 보러 가게 됐죠. 보살님이 저한테 말씀하시더라고요. 왜 신이 다 와 있는 얼굴에 자꾸 손을 대냐고 얘기를 하셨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이제 필러 같은 거를 맞기 시작한 게 그때쯤이기는 했는데 얼굴이 자꾸 변하더라고요. 거울을 보면은 다른 사람이 있는 것 같고 또 보면 다른 사람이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제 필러를 이제 맞게 됐는데 점을 보러 가니까 그 얘기를 딱 하셨어요. 그러니까 신령님이 있는 얼굴에 왜 자꾸 손을 대냐. 아, 그래요? 그리고 제가 이제 동네에 있는 점집을 찾아가서 이제 제가 목욕탕을 되게 좋아해요. <laughs> 거기에서 자주 보시는 보살님이었는데 이제 저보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지금 아이들이 어리기 때문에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많이 보셨잖아요. 목욕탕에도 애들하고 가는 것도 많이 보고 하다 보니까 애들이 좀 더 커야지 이 길을 가는 게 편할 거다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치성 얘기를 하셨거든요. 그렇게 잠시 이렇게 조상님들한테 몇 년이라도 아이들이 어리다 보니까 몇 년이라도 시간을 벌어주세요 라고 이제 치성을 드리는 방법을 얘기를 해주셨었는데, 근데 저는 갔다 와서 제가 생각해도 이해가 안 갔다고 해야 되나요? 왜냐면 사람들을 만나거나 이럴 때도 저는 뭐 그럴 것 같아, 너 저 남자랑 헤어질 것 같아, 뭐 할 것 같아 이렇게 말을 하던 사람이 아니어서 나, 내가 그런 신기가 있다고, 나한테 신이 있다고? 그래서 이제 아는 분들한테 얘기를 하고 어디에 유명한 사람이 있으니까 한번 다시 가봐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갔죠. 갔는데 거기서도 신령님 얘기밖에 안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어, 내가 뭐가 진짜 안 좋은가? 애기가 다치는 꿈을 계속 꿨고 한장소였고, 그러다 보니까 안 좋은 일이 생길 것 같은 생각에 이제 천도제라는 굿을 하게 됐어요. 어, 굿을 하게 되었는데 천도제를 하러 갔는데 갑자기 저한테 이제 무구를 들려주셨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저도 미친 거 아닌가 할 정도로 소리 지르고 뛰고 난리가 아닌 와중에도 그 뭐 이북 신장대라고 하는 그 나무로 만든 게 다 부러질 정도로 뛰고 소리 지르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나중에 들리는 거예요. 옆에서 하는 얘기가. 지금 이거 신장대를 잡고도 이 정도인데 칼을 들려주려고 하면 어떡해 라는 소리가 들렸어요. 다른 분들, 선생님들이. 근데 제 손에는 이미 칼이 들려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도 엄청 뛰고 아이들 얘기를 해서 아이들한테 신이 왕래를 한다, 뭐를 한다, 그걸 좀 눌러가야 된다, 그래서 작두굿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어떻게 이미 굿은 했는데 아이들을 얘기하니까 또 신경이 쓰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알겠다고 하고 이제 작두를 타시려고 이제 하는데 그 와중에도 막 제가 으악 으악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저 왜 그러는 거냐고 도대체 그랬더니 장군님이 알아줘서 고마워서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전혀 그런 느낌이 아니고 화가 너무 많이 난 장군님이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작두를 타시고 굿은 끝났고요. 이제 뭐 삼 일 정성이라고 삼 일 뒤에 이제 와서 부적을 받아가고 돈을 올리고 하라는 소리를 듣고 나서 제 얼굴이 바뀐 걸 봤어요.
네.
얼굴이 바뀌어져 있는 거를 거울로 딱 보게 되니까 뭔가 잘못됐구나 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말씀을 드렸죠, 그분한테. 저 삼 일 정성 못 갑니다. 잘못하신 거 아시죠? 제가 그 말을 했어요. 삼 일 정성 못 가고 굿이 잘못됐다라는 게 내가 느껴진다. 내 얼굴이 달라졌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흔들어 놨으니까 꿈을 진짜 안 꾼다고 했잖아요, 제가. 근데 이제 무당집에 갔는데 옷이 바뀐 꿈을 딱 꾼 거예요. 제가 이 자리에 앉아있고 그때 보기 칠성복 불사복 입은 분이 강천 너머로 아이고 어떡해 아이고 어떡해 하는 이렇게 하시는 게 꿈에 나와서 어, 뭐가 잘못됐나 싶어서 이제 지금 신아버지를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천도제를 해보고 다시 한번 눌러는 보지만 되는 거는 저의 선택이나 제 신령님들의 허락이 있어야 된다라고 그 말을 들었는데, 천도제를 하면서 제가 받아야 됩니까? 라고 하는데 제가 무릎을 딱 꿇더라고요. 이제 생각할 시간이 조금 더 필요는 했는데 굿이라는 게 가격이 저렴하진 않잖아요. 일반인들한테 저렴한 비용이 아니다 보니까 뭐 저렴해야 칠백, 뭐 천오백, 이천 막 이러다 보니까 생각을 이제 며칠 동안 고민을 해야 되죠. 이제 애기 엄마고 애고, 애가 학교에도 들어가야 되는데 어, 지금 어떻게 해야 되지? 이제 가게는 철거를 하고 그 철거를 하고 한 달 사이에 일어난 일들이에요. 다 이제 카페를 철거를 하고 한 달 사이에 다 일어난 일들이고 한 달 사이에 굿을 세네 번을 해서 이제 내림을 받게 되는 상황이 됐어요, 저는.
그러고 나서 점사 같은 거 보시는 거는 크게 뭐 문제가 없었을까요?
신기하게 저희 신아버지가 쟨 특이하다고 항상 얘기를 해요. 저는 솔직히 아버지가 얘기를 하시는데 저한테 가르쳐 준 게 없어요. 저는 이 점안식 할 때 그때 손님이 들어와서 그냥 무조건 들어왔어요, 여기. 어떻게 점을 봐요, 어떻게 점을 봐요 막 이러는 와중에 방울하고 부채를 들어. 그리고 사람들이 밖에 있으니까 창피해서 문을 닫고 점사를 봤어요. 근데 그 두 분께서 지금까지 연결 연결 고리가 돼서 저는 유지를 하고 신도님들이 많이 늘어났어요. 방울을 흔들고 눈을 감고 저는 그냥 맨 처음에 말문이 막 트인 제자는 아니어서 화경이 열린 제자였기 때문에 눈을 감으면 이렇게 보이는 형상들이 있어서 점을 봤거든요. 그래서 눈, 눈을 감고 그렇습니까? 여쭤보는 거죠. 어, 좋은 일이 몇 월 달에 있겠습니까? 하면 정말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다 물어봤어요. 그래서 대답을 해주실 때까지 그게 어떤 문서입니까? 집 문서입니까? 회사에 대한 이직의 문서입니까? 이것도 다 물어보고 몇 월 달입니까? 다 고, 고개 끄덕끄덕 그냥 도리도리 하고 그렇게 점사를 봤어요. 근데 그 점사가 맞았는지 그 분들이 소개를 엄청 많이 해주셔가지고 처음부터 자리를 좀 잘 시작한 것 같아요.
제가 신내림을 받게 된 이유는 본의 아니게 원망을 많이 하면서 받게 됐는데요.
네.
지금 이 길 가면서 후회는 하지 않아요. 사람들을 도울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을 느끼고 일을 하는 제자입니다. 앞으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